오늘 바반끼 이제 2화인데 좋은 게스트분이 오셔가지고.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그래도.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이랑 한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모델 표은지라고 합니다.
<laughs> 더인플루언서 파티 때 칼 들고 협박했거든.
<laughs>
방송 게스트로 나와줄 거죠? 이랬더니 이제 아, 예, 나갈게요. 이렇게 해서 이제 강제로 약속 잡았습니다.
아니 근데 나는 누군가의 방송에 이렇게 나온 게 아프리카는 완전 처음이고 나는 합방을 잘 안 하니까 친구가 없어.
예. 왜? 아, 여자 장지수네 그냥.
<laughs> 무슨 소리야.
왜 이렇게 싫어해? 아니 이 사람 봐라? 초대석 같은 걸 한번 해보고 싶었어. 왜냐면 은지님 이렇게 찾아보니까 정보가 아예 없더라고. 이 사람 그냥 베일에 쌓인 사람이야. 아니 표은지 쳤더니 19 뭐 인증하라고밖에 안 나와. 아, 그래서 난
<laughs> 뭐가?
어쨌든 용진이 형 때문에 이제 나이가 공개가 <laughs> 전 세계적으로 됐잖아 나이가.
아니 내가 원래 나이를 공개 안 한 이유는 그닥 뭐 내가 일하는데 나한테 도움이 되는 건 아니니까 암암리에 알고는 있었는데 사람들이.
어. 암암리는 뭐야?
근데 뭐 나쁘지 않아. 밝히려면 이렇게 뭔가
유출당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넷플릭스에서 이렇게.
나중에 뭐 내가 혼자 나 사실은 이거야 이랬는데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그런 거보다는 뭐 나쁘지 않다 생각했어.
나랑 10살
아 진짜 또 그런 그니까.
이모도 미국에서 대학 나왔다. <laughs> 아 왜? 아 왜? 아 맞잖아 10살 차이면. 이모가 동안인 거야. 내가 노안인 거고. 그 상충된 거야 그게.
아 그래 그래 그래.
어.
아니 나는 처음에 낯이 되게 익는 거야.
응.
1화 찍으러 갔는데 근데 저 사람을 어디서 봤지? 계속 그러다가 저 사람 꽈뚜룹 아닌가? <laughs>
<laughs>
자꾸 장지수 장지수 하니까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잖아.
어.
이름도 안 외워지는 거야.
아니 죄송한데 아, 어쩌라고요?
라이브 하는 거 밖에서 볼 때까지 몰랐어. 너가 꽈뚜룹이었다는 것을.
아, 어떻게 알았어 그때는?
그때 찾아봤지. 장지수가 도대체 뭔데? <laughs>
<laughs> 아니 누나, 이모.
뭐야?
<laughs> 아 치욕스러워.
<laughs>
더 열심히 해야겠다.
근데 찾아보니까 이제 꽈뚜룹이래서
어. 이모 세대까지 퍼질 수 있게 내가 더 열심히 할게. <laughs> 아, 난 넷플릭스 보면서 처음 한 게 또 회계사 출신이라고.
나 진짜 전 세계에 그거.
이거 아니 생각보다 브레인이더라고.
나는 미국에서 이제 회계를 전공을 했으니까.
어. 아 그렇게 해서 그러면 회사 다니던 거야?
한국에서 회사 다니다가
회사 다니다가 뭐 갑자기 어떻게 룩북을.
<laughs> 룩북은 근데 한참 뒤에 일이고.
어.
근데 원래부터 꿈은 카메라 앞에 서는 게 꿈이었어.
아 진짜?
어렸을 때부터 텔레비에 나오고 싶은.
거울 보면서 느꼈구나. 아, 나 이 정도면 나올만한데?
예쁜데 아니
<laughs>
우연찮은 계기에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그 기회가 생겼어. 숨겨져 왔던 이 꿈을. <laughs>
아, 끌어올랐구나 갑자기.
지금 아니면은 언제 해보나.
어.
회사를 때려치게 됩니다.
<laughs> 아, 여기 팬이 있네. 이모 더인플루언서 잘 봤어요. <laughs>
아, 너 때문에 이제 다 나한테 나는 내가 친구가 없다 했잖아? 그러니까 친구도 없으니까 어린 친구들은 만날 일이 더 없어. 누나라는 말을 들을 일도 없어.
어, 진짜?
응.
거짓말 같은데?
아니, 나 진짜 사람을 안 만나니까. 우리 서로 의심하고 있잖아.
아, 나가서 많이 놀 것 같은데?
맨날 술 마시고 맨날 클럽 갈 것 같은데.
꽤 착하게 생겼잖아. <laughs> 그럴 것 같이 생겼어? 당신도 미국 클럽에서 많이 보이는 인기 많은 한국인 그 같아요.
그러고 나서 바로 퇴사하고 그 달에 웹드라마를 찍었어. 바나나 액추얼리라고.
어? 어? 아, 알면 안 돼. 알면 안 되는구나. 그게 뭐야?
<laughs> 알지?
아, 근데 이게 내가 변명을 좀 할게. 나 72초 TV 팬이야.
어, 예.
아, 그러니까 난 바나나 액추얼리보다 72초 TV를 엄청 좋아했고, 바나나 액추얼리가 근데 또 재밌는 시리즈였지.
그래. 그게 되게 잘 돼가지고 이제 그걸 했던 거야.
유명세를 얻었구나. 나 요즘 외국인들 DM 오는 거 뽕에 맞아가지고 살고 있잖아. 갑자기 막 지소, I'm a big fan from Brazil 막 이러는. 나 브라질 장지수 팬페이지가 생겼다니까?
아, 진짜?
어.
우리 엄마가 팬이 됐다니까. 너무 잘생겼대.
장모님이 그런 말을 하셔? 참 이거 부끄럽네 벌써.
그러니까 너무 경매 때 같이 팀이 했어야지.
그래.
그랬으면 살았을 텐데.
그래. 역시 장모님이 잘 보셔. 용진이 형한테 뭐래 엄마가.
<laughs> 개새끼 사진은 왜 찍어?
<laughs> 예? 아, 어머니가 화끈하시네.
개새끼의 사진은 왜? <laughs>
<laughs>
또 나한테 뭘 보내줬어.
뭐?
아니, 내가 생일이었어가지고 그 만년필에다가 진용진, 표은지, 팀 이렇게 <laughs> 각인해가지고.
그거 뭐 어디서 주운 거 아니야? 넷플릭스 같은 데서?
아니 근데 사람이 귀여워.
어?
<laughs> 아니 이상.
아, 그 이상형 뭔데?
다니엘 애니. 아 그냥 이렇게 <laughs>
아? 아니.
차분한 사람이 좋아.
찾았다. 진용진. <laughs> 아, 왜야?
아니야. <laughs>
왜 이렇게 화를 내?
성숙하고 노는 거 별 내가 술도 안 마시고 하니까. 왜냐면 술 좋아하는 사람은 술을 같이 마셔주기를 원하잖아. 그러니까 나는 그걸 못하니까.
난 진짜 안 나가고 집에서만 있고 휴방 때도 심지어 맨날 휴방합니다 하고 어디 방송 나가 있어. 어딜 보는 거야? <laughs> 아, 잠시만. 아, 이건 안 되겠네. 뭐 하는 거야?
아, 나 이상한 사람.
그럼 다니엘 헤니가 사귀자 하면 사귀어?
다니엘은 결혼했잖아.
아, 그래? <laughs> 아, 그래?
<laughs>
아, 미안. 몰랐어.
특이한 거 하는 거 좋아하고.
뭐 있어 그런 거 한 거?
룩북.
그 하나 추천해줘. 약간 이게 룩북 중에 제일 뭔가 잘 됐다.
이거 진짜 오래된 거다, 근데.
Today I'm going to try on some mini dresses.
아, 그래?
<laughs>
So this is gonna be a Cardi.
너무 눈이 부셔가지고.
안 벗겨지는 그게 이게 막 터져가지고
예? 현타 왔는데? 아, 이 씨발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지? 약간 이 생각 아니야 지금?
아, 야, 근데 나 저때 어렸다.
누가 하품을 이렇게 해! 거짓말 좀 하지 마.
하품하는 척 했나 봐.
그러니까
미안해선 저럴 수밖에 없어.
이거 시청 지속 시간 한 2분 3분 나왔겠다, 맞지?
아, 몰라. 그냥 나 이제 나 하고 싶은 거 하려고.
아니야, 하고 싶은 거 하지 마. <laughs> 알잖아 정답을. 이런 하고 싶은 거 ASMR 이런 거 하지 말고. 누가 당신이 버블티 씹는 소리 1시간을 보고 싶어.
아니, 이거.
룩북해 룩북 그냥. 이러니까 그 피드 미션에서 떨어지지. 내가 비방폭로 하나 해도 돼? 진짜 프로인 게 나 방송하고 이제 먼저 좀 토크하고 부를게 했더니 갑자기 오케이 옷 좀 갈아입어야겠다. <laughs> 뒷짐지고 가서 이제 옷을 갈아입고 온 거야. 하나를 뭐 챙겨왔더라고. 남자가 많이 보냐 여자가 많이 보냐 물어보더라고.
아, 그래. 내가 의사.
<laughs>
아니, 왜냐면 여자가 많으면 조금 미움받을 수도 있으니까 너도. 그래서 내가 좀 옷을 좀 조신하게 입고 오려고 했던 거지.
아, 그죠. 아, 니지에 확실히.
어.
아, 근데 왜 스파이더맨 안 들고 왔어?
아니, 내가 어제 옷을 고르면서 동생한테 아, 나 뭐 입어야 되지? 그랬어.
어.
그랬더니 뭐 이거 내가 뭐 하나 딱 골랐다?
어.
그러니까 뭐라는지 알아?
뭐?
근데 그거 입으면 장지수가 빡치지 않을까? <laughs> 그게 아예 여기가 이렇게 다 가려져 있는 거였어.
왜? 아, 이런 말 해도 될까?
어.
동생분한테 밥 한 번만 사줘. 동생이 방송을 잘하네. 아, 일단 밥 가져올까? 밥 먹으면서 얘기를 좀 할까?
어. 음.
그럼 요즘은 소비는 좀 어따 해?
소비 보석.
보석? <laughs> 나 이렇게 척척 안 하는 사람 처음 봤어. 누나는 약간 남자 볼 때 그것도 따지네. 능력도.
근데 나는 엄청 부자도 별로 안 좋아해.
알았어. <laughs>
아, 왜 그냥 그렇게 넘어가는데? 왠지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
알았어. 왜? 뭐 이유를 말해봐.
너무 세상에 재밌는 게 많을 거 아니야.
아, 본인을 바라봐주지 않을 것 같아서?
어. 근데 나도 미국에서 오래 살았으니까 그 가정이 엄청 중요하단 말이야.
어. 그지, 중요하지.
가정적인 사람이 좋은데, 그리고 너무 부자는 너무 바빠.
어. 이미 그냥 너무 부잔데 그냥 exit했어. 끝났어 그냥.
근데 나만 바라봐?
아, 그지.
근데 그런 사람은 없어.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예.
꽈뚜룹 시절에는 나를 몰랐어?
아, 몰랐지. 알았지.
나의 이미지가 어떤데? 첫 인상.
진짜 솔직하게?
응.
오, 그 사람이다. 그 룩북 그 하시는 분이다. 이렇게 했지.
왼쪽에 계신 분은 미성년자신가요? 너무 어려 보이네요.
왜 이렇게 좋아해? 이런 거 좋아하면 늙은 거야 누나. 맞아? 아, 근데 진짜 동안이긴 해 솔직히. 럭키명이랑 동갑이야 여러분. 맞잖아 89면.
근데 나도 이거 마시고 싶어.
이거?
뭔데?
핫식스. 뭔지도 모르고 뭘 마시고 싶대.
아니야, 탄산. 탄산 없어?
핫식스 줄까?
아니, 그거는 안 돼.
왜? 잠 못 자? 늙어서?
음.
<laughs> MZ 용어 테스트 한번 하자. 점메추. 아, 거짓말하지 마, 표은지.
뭐라고?
점메추 몰라?
어디 써있어?
아, 고민이 너무 되네. 오늘 얘들아 점메추 좀.
저 메추리알. <laughs>
당모치.
당면. <laughs>
당연히 모든 치킨은 옳다래.
뭐래?
<laughs> 봐봐, 이게 조금씩 이제 늙는다는 소리야. 아, 그래? 요즘 애들 그런 말을 쓰는구나. 신기하다 하면 되니까 이제 점점 조금씩 나이가 차잖아? 짜증이 나. 아이씨, 뭐래. 그게 뭔데. 자만추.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
뭐야, 자매추나 자만추나 뭐가 다른 거야.
<laughs> 뭘?
한번 해보자.
아, 근데 이거는 너무 사진이 어쩔 수 없다.
이노님? 오케이.
아.
뭐야.
<laughs>
깜짝이야. 나도 들어가 있어? 나 언제 들어가 있대?
장지수.
팡이오님 대 뜨뜨뜨뜨. 와.
뜨뜨뜨뜨.
아, 너무 고민 안 한다 진짜.
<laughs> 나 뜨뜨. 아, 민창기, 민창기.
와.
<laughs> 아, 진짜.
김봉준의 쪼 해피롱.
<laughs> 아니 눈이라도 뜨고 있으면 안 될까?
눈 뜬 거야. 왜 그래 누나.
쪼의 필요.
아, 잘 가십시오.
<laughs> 나는 내가 보니까 약간 눈이 날카로운 사람을 안 좋아하네.
아.
나도 지금 처음 알았어.
아니 둘 다 사진이 너무 못 나왔다.
K.
예?
<laughs> 아, 나 근데 별로 잘생긴 사람 별로 안 좋아해.
이런 씨. 구라 좀 치지 마.
<laughs>
얼굴 안 봐요. 이래서 이상형 월드컵 민창기 뜨뜨. 명품 안 좋아해요. 루이비통.
아니 너무.
치마 미우미우. 눈 찢어진 사람 싫어요. K.
<laughs>
뭐야.
아니 예쁜데 어떡해.
아, 인정. 이쁘지 이쁘지.
<laughs>
은지 누나였고요. 여러분 또 방송도 하고 유튜브도 많이 하고 있으니까 모델 활동도 하고 많은 관심 또 부탁드리면서 오늘 어쨌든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